속보, 충격, 문체부 중간 발표, 홍명보 이제 끝났다. 협회 내부자 제보 입수 발표. 문체부 진종오 위원 기자회견 히읗. 대한축구협회와 홍명보 감독의 구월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홍명보호의 구월 A매치 이 연전은 일 승 일 무로 마무리됐다. 안방에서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구십육 위의 팔레스타인과 무승부를 거둬 충격을 안겼지만 오만 원정에서는 다득점 승리하며 한숨을 돌렸다. 경기력 면에서는 아쉬움이 남았지만 일단 고비는 넘긴 형국이다. A매치는 끝났지만 구월 과제는 남아있다. 바로 국회 검증이다. 체육계 비리 국민제보센터를 운영하는 국민의힘 진종오 위원은 십 일 홍 감독 선임과 관련된 축구협회 내부 제보를 받아 관련 자료를 수집 검토하고 있다. 라며 오는 이십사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관련 내용을 검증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진 의원은 제보자가 준 증거도 있고 다방면으로 크로스 체크하는 등 신중하게 내용을 검토하고 있다. 국민 여론이 이 문제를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하면 제보자가 용기를 내 현장에 나올 수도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십사 일 현안 질의에 홍 감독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 등을 증인으로 부른다. 이 자리에서 홍 감독 선임 절차에서 발생한 문제에 관해 따져 물을 예정이다. 더불어 정 회장의 사선 도전에 관한 정당성에 관한 이야기도 나올 것으로 보인다. 홍 감독은 이미 팔레스타인과의 홈경기에서 여론의 격한 비판을 경험했다. 안방에서 열린 대표팀 사령탑 복귀전에서 야유와 비판 현수막에 직면했다. 홍 감독은 충분히 팬의 마음도 이해한다. 앞으로 견뎌나가야 할 것으로 본다. 라며 자신을 둘러싼 논란을 인정하기도 했다. 정 회장의 사선 도전은 정치적 이슈로 자리 잡았다. 문체부 유인촌 장관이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가 허가하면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공정위가 정말 공정하다면 다시 출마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저격하기도 했다. 홍 감독 선임 과정 논란과 정 회장 사선 도전 이슈는 축구계, 체육계를 넘어 전 국민적인 관심사로 떠올랐다. 국회에서도 여야 진영과 관계없이 동일한 문제의식을 느끼는 것으로 알려졌다. 국회 문체위 현안 질의는 정부 유관기관인에 대한 상황과 문제점에 관해 질의응답하는 시간이다. 증인의 경우 특별한 사유가 없는 경우 참석해야 한다. 홍 감독, 정 회장이 이 자리에 참석할 경우 국회의원들의 날선 질문과 지적을 피해갈 수 없다.
축구협회와 정 회장, 홍 감독에게는 구월 A매치보다 더 어렵고 고된 시간이 될지도 모른다. 이. 송두영 칼럼, 정몽규 홍명보 나가, 라고 외친 까닭과 의미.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한국 축구가 기사회생했다. 축구대표팀은 십일 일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삼 차 예선 이 차전 원정 경기에서 오만을 삼 대 일로 누르고 승점 삼 점을 챙겼다. 첫 홈경기에서 약체 팔레스타인과 득점 없이 비긴 데다 중동 원정이어서 부담스러운 경기였다. 한국은 손흥민 등 유럽 빅리그에서 뛰고 있는 스타 플레이어들의 활약에 힘입어 승리했다. 한국은 전반 십 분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황희찬의 멋진 중거리 슛으로 첫 골을 뽑았다. 하지만 전반 중반부터 오만에게 경기 주도권을 빼앗겨 답답한 흐름을 이어갔다. 첫 골을 넣은 다음부터 수비라인을 내린 전술이 패착이었다. 결국 전반 추가 시간, 상대 프리킥에 이은 자책골로 일 대 일 무승부로 전반을 마쳤다. 제이 위 오만 참사가 내리를 스쳤다. 후반 들어 한국은 경기를 지배했지만 골은 쉽게 터지지 않았다. 마침내 정규 시간 십 분을 남겨두고 주장 손흥민이 상대 수비 다섯 명을 뚫고 왼발 슛을 성공시켜 앞서갔다. 이어 후반 추가 시간에 손흥민의 도움을 받은 주민규가 쐐기골을 터뜨렸다. 전문가들은 이날 상대팀의 전술을 잘못 예측해 후반 중반까지 답답한 경기를 이어갔으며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등 유럽파 선수들의 개인 기량에 의존한 경기였다. 고 평가했다. 영국 가디언은 한국은 손흥민 등 스타급 선수들을 보유했지만 여전히 무질서했다. 고 혹평했다. 이번 오만 원정 경기장 응원석은 그간 대표팀의 원정 경기 때와 사뭇 다른 모습이었다. 이천이 년 월드컵 때부터 대표팀과 함께했던 붉은 악마가 현저히 줄었다. 축구협회의 밀실 행정과 홍명보 감독의 불투명한 선임 과정에 대한 반발 여파로 보인다. 월드컵 아시아 예선 첫 경기가 열린 지난 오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관중석은 칠천 석 이상 비어 듬성듬성했다. 대표팀 경기라면 친선 경기라도 매진된 것과 대조를 보였다. 축구협회에 대한 팬들의 불신이 그대로 드러난 결과였다. 특히 경기장에서 정몽규 축구협회장과 홍명보 감독을 소개하거나 전광판에 얼굴이 비치면 야유와 함께 정몽규 나가 홍명보 나가 구호가 이어졌다. 해외 언론도 이 사태를 주목했다. 급기야 일 차전을 마친 뒤 김민재 선수가 응원석 쪽으로 걸어가 야유를 자제해달라고 요청했다. 김민재는 인터뷰를 통해 못하기를 바라고 응원을 해주시는 부분들이 아쉽고 해서 라며 말끝을 흐렸다.
김민재는 오만전을 앞두고 진행된 공식 기자회견에서 당시 상황에 대해 잘못했다고 생각하고 반성하고 있다 고 사과했다. 축구팬들은 이날 팔레스타인과 득점 없이 비기자 발끈했다. 팔레스타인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이 우리나라 이십삼 위 보다 한참 아래인 구십육 위인데다. 불안한 국내 사정 때문에 선발 열한 명 가운데 여섯 명이 소속팀 없이 개인 훈련만 한 선수들로 밝혀졌다. 축구팬들의 원성이 커질 수밖에 없는 이유다. 미국 이에스피엔은 팔레스타인전 이후 한국 팬들 모두 홍명보 감독을 비난했다 고 보도했다. 한국 축구는 클린스만 전 감독 사태를 겪으면서 한바탕 홍역을 치렀다. 그런데도 개선책을 내놓기는커녕 폐쇄적 운영으로 퇴행을 거듭했다. 팬들과 약속을 저버리고 절차를 무시한 채 홍명보 감독을 임명하자 팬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다. 파장이 일파만파 커지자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오는 이십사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과 홍명보 대표팀 감독 등을 증인으로 불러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이 적절했는지 등에 대해 공개 검증할 예정이다. 대의기관인 국회가 국민을 대리해 주요 현안을 묻고 확인한 것은 당연한 임무다. 반면 축구협회장과 현직 대표팀 감독, 그리고 관계자들이 불미한 일로 국회에 불려나간 건 수치일 수밖에 없다. 국회 문체위는 파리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인 안세영의 작심 발언으로 파문이 확산되자 배드민턴협회 김택규 회장도 출석토록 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배드민턴협회에 대한 중간조사 결과에 따르면 김 회장은 후원사로부터 받은 수억 원대의 경기 용품을 유용한 의혹을 받고 있다. 배드민턴협회는 연간 전체 후원금의 이십 퍼센트를 국가대표 선수단에 나눠주기로 한 규정을 선수단에 알리지 않고 삭제했다. 협회 임원들은 내부 규정을 어기고 후원사 유치에 따른 성공보수를 따로 챙긴 것으로 드러났다. 올림픽 사상 역대 최고 성적을 낸 대한사격연맹도 시끄럽다. 연맹회장이 자신이 운영하는 병원의 임금 체불 문제가 불거지자 돌연 사퇴했다. 이런 와중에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선수들에게 지급해야 할 포상금을 지급하지 않고 협회 직원들에게 수천만 원의 성과급을 줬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체육계 구설, 구설, 위 정점에는 이기흥 대한체육회장이 존재한다. 파리올림픽에서 선전한 국가대표 선수단의 귀국을 환영하는 정부 공식 행사를 팔월 십삼일 인천국제공항 제이 터미널 그레이트홀에서 개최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대한체육회가 행사 직전 갑자기 불참을 선언했다. 이 회장은 예정된 장소가 아닌 입국장 바로 앞에서 준비한 원고를 읽은 후 자리를 떠나버렸다. 현장에 남은 선수단과 문화체육관광부 장차관 등은 어색한 인사를 나눈 뒤 헤어졌다.
체육회는 선수단의 피로 때문에 약식으로 환영식을 대신했다지만 설득력이 떨어진다. 이기흥 체육회장은 그간 문체부와 사사건건 대립했다. 내년 초로 예정된 이 회장의 삼선의 도전과 연관돼 있다는 게 체육계 안팎의 여론이다. 문체부는 최근 체육단체 임원의 징계와 연임 허용 문제는 공정과 상식에 부합해야 한다 며 관련 절차와 제도 개선을 대한체육회에 권고했다고 밝혔다. 이 회장이 세 번째로 대한체육회장에 출마하기 위해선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 심의를 받아야 한다. 문체부는 대한체육회장이 임명한 스포츠공정위원회 위원에게 본인의 임기 연장 심의를 받는 절차는 비상식적이라고 지적했다. 팬들은 축구대표팀이 약체팀과 비겼다는 이유로 협회와 감독을 비판한 게 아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어기고 절차를 무시했기 때문에 분노한 것이다. 선수를 보호하고 경기력을 향상시켜야 할 체육단체가 사조직처럼 운용됐다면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상실한 것이다. 팬과 국민들은 특정 결과보다 공정한 절차를 요구한다. 그래서 실패했더라도 과정이 공정했다면, 그리고 최선을 다했다면 아낌없이 박수를 보낸다. 중꺾마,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솔직한 마음을 공감하는 이유가 그렇다. 불공정은 더 이상 설 자리가 없는 세상이다. 체육계뿐 아니다.